편리하고 효과 좋은 새치커버 샴푸 쿠팡 랭킹 Top three. 율고 자연을 담은 시간 순한 새치 염색 샴푸를 사용해본 결과 정말 만족스러운 경험이었어요. 흰머리가 고민이던 많은 분들이 이 제품으로 자연스럽게 색을 톤 다운 할 수 있다는 리뷰가 많았답니다. 첫 사용 후에는 갈색빛이 돌더니 며칠 지나니 확실히 검은색 느낌으로 변했다고 하네요. 사용법도 간편하고 거품도 풍부해서 염색하는 느낌이 들지 않았다고 해요. 무엇보다 성분이 괜찮아서 두피에 자극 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 향도 마음에 드는 분들이 많았고 효과가 오래 지속되는 것도 호평받았답니다. 다만 장갑은 꼭 착용해야 한다는 점 잊지 마세요. 전체적으로 가성비 좋은 제품이라는 의견이 많아서 재구매 의사도 높다고 합니다. 고민 중이라면 한번 시도해 보시길 추천드려요. 누아레모 염색 샴푸 새치 블랙 커버는 정말 간편한 염색 솔루션이에요. 사용법이 샴푸처럼 간단해서 집에서 혼자서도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처음 사용 시 약간의 시간이 필요하다는 의견을 주셨지만 두 번째 사용부터는 눈에 띄게 효과를 보았다고 하더라고요. 특히 흰머리가 잘 가려진다는 점에서 대만족! 고객님들께서는 머릿결이 부드러워지고 향도 무난하다고 찬사를 보내고 계십니다. 또한 두피에 자극이 적어 예민한 분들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라고 하네요. 전체적으로 매우 만족스러운 제품으로 번거로운 미용실 방문 대신 집에서 편하게 관리할 수 있는 점이 큰 매력입니다. 염색 없이 새치 흰머리를 자연스럽게 검은 머리로 바꿔주는 흑모수 세트, 정말 기대 이상이에요. 사용 후 머리색이 확연히 어두워졌고 샴푸 후에는 더욱 빛나는 느낌이 들었답니다. 향도 적당해서 사용하기 편하고 자극 없이 부드럽게 사용할 수 있었어요. 여러 후기에서도 긍정적인 반응이 많아 정말 믿고 쓸 수 있는 제품으로 추천하고 싶습니다. 새치 고민이신 분들께 적극 추천해요.